최근에 뭐 낙심하셨던 적이 또 있으신가요?
사실 저는 잘 아시겠지만 감정적으로 큰 동요가 없어요.
알죠.
오락가락을 안 하고 좋아도 적당히 좋고 안 좋아도 적당히 안 좋거든요.
알죠. 알죠.
근데 최근에 한번 크게 낙심했던 적이 있는데 이거는 너무 낙심하고 분해가지고 제가 파인애플 스토리 다시 읽었어요. 그때 다시 읽었어요.
파인애플 스토리를 꺼내게 한, 5년 만에 파인애플 스토리를 다시 꺼내게 한 그분. 어떤 일인가요?
제가 최근에 그 동행과의 동행 유튜브를 보면서
5년 만에 파인애플 스토리를 다시 꺼내게 한 그분. 어떤 일인가요?
제가 최근에 그 동행과의 동행 유튜브를 보면서 홍성우 집사님, 우리 교회 사역자 중 가장 졸린 설교자 1위 노승주,
세 분의 설교 중 누구 설교가 가장 졸렸던 기억이 있는지.
네.
1위 노승주, 1위 노승주.
노전도사님 설교 좀.
와, 그건 제가
<laughs> 같이 볼 때 적지 않게 놀라셨죠? 많이 놀라셨죠?
이거 사역자로서 입에 담아도 될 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이 감정을.
<laughs> 파인애플 스토리를 좀 가슴에 품고.
지금도 솔직히 그 홍성우 집사님 그러면 안 되는 분이거든요.
<laughs> 그죠?
설교를 똑바로 들으실 생각을 하셔야지.
우리 그러면 우리 홍성 집사님 또 운전하시면서 보고 계실 텐데 영상 편지 한번
격식을 차려서 말씀드려야죠.
남겨주시죠.
제가 보통은 참을성이 좀 있는 편이에요, 제가.
노전도사님 설교 좀. 노전도사님 설교 좀.
홍성우 집사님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사랑하는 홍 집사님, 그곳은 평안하시죠? 제가 멀리는 못 나갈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 이제 더 이상 이제 뵙지 않아도 될 것 같으니까 이제 헤어지는 인사를 드리도록.
<laughs> 저는 잘 헤어지면
네? 뭐 영화 있잖아요. 뭐 헤어질 결심?
아유, 그런 결심도 좋지만, 그런 결단도 좋지만, 우리가 그래도 서로 행복하고 기쁨으로 하나 되는 동행교회 <laughs> 파인애플 스토리를 기억하면서, 사실 전도사님은 많이 놀라신 것 같지만 그 영상을 보시던 성도분들과 영상을 미리 검수하던 저와 목사님은 그 답변이 전혀 놀랍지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파인애플 스토리. 파인애플 스토리. <laughs> 아이, 그럼요.
<laughs> 파인애플 스토리 꼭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은 또 정말로 이제 농담하지 말고 사역자로서 낙심하게 되고 절망에 빠지던 그때는 언제이셨는지.
앞에 있었던 홍 집사님 얘기 사실 농담이고, 제가 사역자로 살아오면서 왜 낙심할 때가 없었겠어요. 이제 저도 어느덧 8년 차인데 이 시간 동안 많다면 많은 일도 있었고 적다면 적은 일도 있었죠. 그래서 저도 사람인지라 때론 낙심하고 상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었어요, 사실. 많은 사역자들이 사역자로서 당연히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만 가끔 그 돌아오는 걸 기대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내가 이만큼 줬는데, 그래도 나도 이만큼 했는데 나한테 그래도 이만큼은 돌아와야 되지 않을까? 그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때로는 상심하고 낙심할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맞죠. 맞죠.
저 같은 경우도 청소년 부서를 오랫동안 맡아서 사역해 오면서 마찬가지로 인간 또한 그래. 우리 마음이 공허하고 여전히 힘들고 괴롭고 내가 이만큼 마음을 쏟았고 내가 이만큼 물질을 쏟았으면 아, 적어도 이 친구들이, 이 제자들이 조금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만도 한데, 조금은 예수님 알아갈 만도 한데, 조금은 예배를 잘 드릴 만도 한데, 이런 마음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신앙적으로 성장하기는 못할지언정 오히려 더 안 좋은 길로 빠지거나 오히려 더 그릇된 삶을 살아가거나 오히려 저한테 보이면 안 될 모습을 보인다거나 이런 상황 가운데 제 마음에 낙심이 찾아오고 실망감이 찾아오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돼요. 아, 내가 사역자로서 자질이 있을까?
내 문제는 아닐까 하는.
진짜 내가 오히려 잘못된 방식으로 사랑했고 잘못된 방식으로 전달한 거 아닌가? 내가 사역자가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가끔 좌절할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종종 이런 지침이 찾아올 때는 그래도 극복하려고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당연히 뭐 사역자니까 말씀 읽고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때마다 제가 하는 거는 훌륭한 그 신앙의 선배들의 전기를 읽어봐요. 그들의 삶을 돌아봐요. 왜냐면 그 사람들도 사람들인데 아무리 뛰어나도 지치고 힘들 때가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도움을 얻고 위로를 얻고 소망을 읽은 책은 뭘까요?
뭐 전도사님이 워낙 많은 신학자들의 서적을 다 읽으시다 보니까 사실 감은 안 잡힙니다.
그 신학자는 바로
하나 둘 셋 하고 얘기해볼까요? <laughs> 하나 둘 셋, 어거스틴!
네, 둘, 셋, 어거스틴! 제가 굉장히 최근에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신학자인데 어거스틴이에요. 어거스틴의 고백록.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참 많은 위로와 소망을 얻은 것 같아요. 이 책은 어거스틴의 자서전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거스틴과 그 어거스틴의 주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써있죠. 그러면서 제가 그 가운데 감명 깊게 읽고 위로를 얻었던 거는 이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가 어거스틴이 수많은 방황의 시간을 보내고 수많은 곳으로 옮겨 다닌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그 아들을 따라다니면서 오랜 시간 기도하고 섬겼던 것.
음,
그리고 그 어머니의 기도로 인해서 결국 어거스틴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로 나아온 것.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저는 오히려 위로를 얻었던 것 같아요.
음.
저라는 사람은 굉장히 약하고 연약하고 미련하겠죠. 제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씀들도 굉장히 미련한 말씀들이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신다면 지금 당장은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많은 사역의 결과들, 결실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중에 돌아올 때가 있겠구나. 나 또한 그렇게 모니카처럼 지치지 않고 기도하고 섬기는 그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저를 거쳐간 많은 제자들이 있잖아요. 그 제자들의 이름을 아직은 하루도 빼먹지 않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 이름 하나하나 부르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된다면 그 아이들이 돌아오는 때가 있겠죠. 그걸 기대하면서 아, 지금 하나님이 나를 훈련하고 계시는 과정이구나, 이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좀 사역자로서 보람도 차고 기쁜 순간들도 다 한 번씩 있지 않습니까?
그쵸.
최근에도 좀 뿌듯했던 순간이 있으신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이건 제가 선명하게 기억이 나요. 제가 웬만해서 기억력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네.
제가 자꾸 까먹고 뭐 해야 될 일도 많고 막 들어오는 내용도 많으니까 계속 까먹는데, 그래도 제가 절대 잊혀지지 않는 최근에 가장 보람찼던 시간이 있었어요.
언제일까요?
그게 언제냐면 최근에 있었던 오후 교리강좌 시간이에요.
오후 교리 강좌요?
저희 교회가 오후 교리강좌 시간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을 나누다가 잠깐 로마서 강해를 했고, 그 로마서 강해가 95문으로 마치면서 이제 다시 소요리문답을 하잖아요.
네.
이 소요리문답을 다시 하면서 최근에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오래전에 한 거다 보니까 이게 자꾸자꾸 안 되네이면 까먹거든요, 우리가.
성도분들도 사실 다 잊기 마련이죠. 또 사이 시간이 생각보다 길었잖아요.
맞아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오랜만인데 저도 모르게 저도 습관적으로 오랜만이라서 다들 잊었다는 걸 잊고 당연한 듯이 삼위일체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버린 거예요. 이게 저도 습관이 된 거예요. 맨날 소요리문답 하면서 일문, 제일 목적, 뭐 하다가 삼위일체가 무엇입니까? 하는데 사람들이 다 같이 떼창으로 콘서트장처럼 세 위격에 구별된 하나님이 하나의 신적 본질로 존재하십니다. 삼위일체가 뭡니까, 여러분? 시작! 자다가도 찌르면 나오시겠어요. <laughs> 네, 세 위격에 구별된 하나님이 하나의 신적 본질로 존재합니다. 저도 모르게 온몸에 소름이 확 돋아버리는 거예요. 사실 제가 그 자리에서 티는 안 냈어요. 그리고 저도 뭐 당황스럽고 민망해서 다들 뭐 이제 뭐 찌르면 다 나오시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멘트를 했는데, 사실 저는 그때 너무 기뻤어요. 사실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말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지만 이 교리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맞습니다.
특히나 이 삼위일체는 우리가 말로 진술하기는 더 어렵고, 그래서 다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데요.
너무나도 힘들죠.
근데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라고 물으면 할 수 있는 대답이 없어요. 세 분인데 하나시고 뭐 하나신데 세 분이시고 이 정도만 말해요.
맞아요.
위격이 뭐예요? 구별되세요? 구분되세요? 말해도 할 수 있는 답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성도님들에게 삼위일체가 뭡니까? 라고 말하는데 다들 자신 있게 뭐 종이를 보지도 않고 너무 명쾌하게 말해버리는 거예요. 삼위일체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홍성원 집사님 어렵다고 하면 뭐 졸리다 뭐 이런 소리 하시지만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진리가 어떻게 당연히 쉬워요?
홍성호 집사님도 아마 외치셨을 거예요. 세월경으로 외치셨을 거예요.
그때는 자신 있게 뒤에서 크게 외치시더라고요. 자신 없으면 어디 뭐 유아실에서 막 쏙 들어가시더니.
갑자기 헤드폰 끼시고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홍 집사님. 파인애플 스토리. <laughs> 네.
뿌듯하셨고 보람 차셨고.
다들 사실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삼위일체 교리를 말하고 고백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가 여태까지 이런 시간들이 이렇게 어려운 걸 듣고 다들 힘들어하고 이런 시간들이 의미가 있을까 이런 시간을 보냈는데 그 시간 가운데 우리 교회가 바른 진리를 들었고 배웠고 촉촉하게 스며들어서 그걸 어느새 배워서 지금 이 시간까지 쌓여서 이제는 고백할 수 있는 교회가 됐구나. 그러면서 우리 교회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만들어 오신 시간들이 있었고 그 시간들이 모두 아름답게 이루어졌구나 라고 하면서 교회의 아름다움과 그 기쁨과 감사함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저에게 최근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런 점에서 또 그 성도분들에게, 우리 동행교회 가족분들에게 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선물해 주시고 싶은, 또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크실 것 같은데, 그럼 마지막으로 딱 추천하시는 책이 하나 더 있는지.
아, 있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가져왔는데 사실 진리는 명료하고 명쾌한 것도 맞아요.
맞죠.
쉽게 이해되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쉽지 않은 것도 맞아요.
맞죠.
어려운 것도 맞아요. 그래서 홍 집사님 같은 분들은 뭐 피곤하다 뭐 이런 소리나 하시는데 사실 그런 게 맞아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써놓은 책이 성경인데 어떻게 그 성경책이 쉬울 수가 있겠어요?
맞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데 어려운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렇지만 우리 동행교회가, 사랑하는 우리 동행교회가 더 열심히 교리를 배우고 말씀을 익히고 교회다운 교회로 자라났으면 좋겠어요. 그런 점에 있어서 제가 마지막 책 한 권을 더 소개해드리자면 장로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뭐 시리즈는 개혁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책도 있는데 저는 이 책을 더 먼저 추천해요. 장로교회에 오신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 우린 장로교회니까.
맞죠.
화란 쪽에 가면 개혁교회라고 하는데 우리는 영미 쪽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장로교회라고 해요. 저는 이 책을 소개하고 싶은데 요즘에는 자기가 다니는 교회 교단과 신학을 잘 모르면서 그 교회 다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또 그렇게 자기가 다니고 있는 그 교회 교단과 신학을 모르면서 다니니까 이단이 한번 들어오고 침투하면은 다 날아가 버려요. 그냥 한순간에 휩싸여 가버려요. 내가 믿는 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러나 우리는 내가 믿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요. 제가 사실 제일 싫어하는 거는 자기 교단 신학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저는 감리교가 감리교 신학을 하잖아요. 전 존중하고 존경해요.
맞죠.
오순절 교단이 오순절 신학을 하면 전 존중하고 존경하는데 감리교가 개혁주의 신학을 한다거나 오순절이 개혁주의 신학을 한다고 하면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음,
그럴 거면 장로교로 와야지. 그게 무슨 모순이에요, 사실. 그런 짬뽕이 어디 있어요.
그죠.
차는 하이브리드지만 신학은 하이브리드가 아니란 말이에요.
전사님 하이브리드 타고 계시지 않나요?
맞아, 하이브리드예요, 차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동행교회도 우리 장로교회가 뭔지를 바로 알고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의 뿌리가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답을 더 명료하게 찾을 수가 있고, 우리가 교회를 어떻게 섬기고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야 하는지를 더 바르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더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먼저 교회에 대한 이해를 위해 이 장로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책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추천하면서 오늘의 이 책 속의 이야기는 마쳐볼까 합니다.
사실 오늘은 이렇게 5권의 책을 중점적으로 가져와 주셨지만 사실은 더 유익하고 또 소개해 주시고 싶은 책들이 너무나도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시죠?
아유, 무궁무진하지요.
네.
무궁무궁?
<laughs> 무궁무궁? 네, 무궁무궁.
무궁무진하죠.
이게 워낙 오래 말하다 보니까 카메라 앞에서 사실, 예, 아쉽게도 근데 시간 <laughs> 관계상 지금 벌써 제가 학교를 갔다 와가지고 지금 벌써 깨어있는 지 12시간이 됐어요.
네. 네. 어이구, 몇 마디 안 한 것 같은데.
오후 3시, 4시인데. 네, 아쉽게도 시간 관계상 또 우리 운전하시고 계실 홍성우 집사님의 졸음운전을 방지하기 위해 여기서 이 신앙의 책갈피 1화는 여기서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직은 시도해보고 또 도전해보는 단계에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지만 우리 성도분들이 원하시고 또 이 영상을 통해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을 아는 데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도움이 된다면, 또 신앙의 갈피를 찾게 된다면 저희는 또다시 이 자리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럼 마지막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아, 네. 저는 원래 책 소개를 너무 좋아해서, 근데 제가 말이 별로 없는 편이어서 재밌을까, 재밌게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laughs> 많이 흘렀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걱정해야 될 게 말은 많았지만 재밌는 게 없으면 또 <laughs> 걱정해야 되거든요.
<laughs> 제가 재미없게 하는 거 잘해요. 네, 그래서 과연 영상 괜찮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책 소개하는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찍을 수 있다면, 이렇게 여러 좋은 책을 소개할 수 있다면은 냉큼 달려와서 얼마든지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같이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영상 잘 시청해 주시고 다들 열심히 또 이 책들을 읽어주시고 사랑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승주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신앙의 갈피를 찾는 시간, 성도의 책갈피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좀 그런 거면 좋지 않겠어요? 댓글 달거나 하면은 좀 추첨을 해서 책을 뭐예요?
아, 너무 좋죠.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짧지 않았나 오늘?
오늘 이거 찍은 거야?
이야기가 너무 짧지 않았어요? 네, 짧지 않았어요?
5권이나 했는데.
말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뭐가 짧아요.
<laughs> 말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5권이나 했는데. 지금 벌써 3시간 지났어요.
그럼 우리끼리나 좀 더 얘기하고 가지 뭐.
세팅까지. 저희끼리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laughs> 잠시만요.